여기 윈체스터 30-30는 그 서부 영화에서 많이 보셨죠? 존 웨인이 사용하는 거. 여기 지금 실탄 요게 이제 30-30인데요. 요거 넣어보고 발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진기, 셀 폰 스탠드를 안 가지고 와서 참 안 좋네요. 요거 이렇게 들어가고요. 몇 개 들어가는지 저도 한번 모르니까 내가 볼 때 아마 6발 들어갈 것 같은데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하나 들어갔고요. 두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아, 여섯 발밖에 안 들어가네요. 여섯 발밖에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이제 장전을 하고, 이렇게 지금 장전을 하고 또 한 발을 더 집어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6발 플러스 7발 들어가네요. 이렇게. 예, 7발. 자, 이제 이렇게 코킹이 되는 거고요. 이제 코킹을 하고 이제 발사가 가능하고요. 아니면 제끼어서 하는 것도 되고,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마 반탄력이 좀 더 셀 것 같아요. 이게 총알이 크기 때문에. 오, 세네요. 아, 판이 넘어갔어요. 다시 세우고 해야겠습니다. 첫 발인데 그래도 비슷하게 들어갔어요. 동그라미 안에 들어갔어요. 자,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오, 힘이 좋아요.
지금 다 쏘았고요. 다시 가서 성적을 한번 보고 다시 또 하겠습니다. 스탠드를 안 가지고 와서 참 그렇네요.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오, 처음 쏜 것 치고는 괜찮은데요. 하나는 정중앙에 들어갔고, 7발 중에서 요거 한 발만 밑에 맞췄네요. Not bad. 다시 또 7발 장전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총알이 커서 그런지 그 총열이 벌써 뜨거워요. 생각보다. 자, 다시 또 한 발은 지금 총열 안에 들어 있고요. 다시 6발 장전해 보겠습니다. 뭐야, 또 6발밖에 안 들어가나? 아까는 7발 들어갔는데 지금은 6발밖에 안 들어가네요. 그럼 이걸로 쏘고 해보겠습니다. 다 쏘았네요. 다 쏘았고요. 생각보다 총열이 되게 뜨거워요. 다시 또 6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법을 몰라서 그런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이것도 다치고.
사람들이 이 총을 많이 좋아해요. 사냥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슴 사냥 아니면 곰 사냥할 때 이게 이제 좀 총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길이가 작은 편이라서 사람들이 사용하기 편한가 봐요. 자, 요거 그러면 또 나머지 쏘아보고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다 쏘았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20발 다 쏘았거든요. 다 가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쏴본 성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세 발은 빗나갔고, 여기 하나, 둘, 셋, 네 발, 요거는 맞았다 치고 요거는 빗나갔다 치고요. 처음 쏘는 거 치고 not bad이네요. 거리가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모스버그에서 나온 12게이지 산탄총 쏘아보겠습니다. 산탄총도 그러니까 그 오리 잡는 거는 쏘아봤는데 buckshot하고 slug는 안 쏘아봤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한번 쏘아보겠습니다.